오토바이 타고 사 차원 가기. 도착 예정. 전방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사 차원 목적지. 사 차원 목적지 도착 예정. 도착할 때는 반드시 안전벨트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많이 흔들릴 겁니다. 근데 이 오토바이에 안전벨트가 없군요. 사 차원 입구가 점점 보이는군요. 오토바이 내가 어디쯤에 있을까요? 한 여기 있군요. 여기가 어딜까요? 몰라요. 확실한 건 사 차원 세계라는 사차원 세계 도착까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곧 사차원 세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토바이 앞유리가 점점 바뀌고 있어요. 이게 무슨 난리야? 오토바이가 아주 춤을 추네요. 사차원 세계로 가면 오토바이가 이렇게 춤을 출 수 있나 보군요. 와우, 신나는 오토바이 댄스. 사차원 세계로 가는 오토바이입니다. 여기도 어머, 옐로우, 블루, 보라로 바꾸겠어요. 음, 보라로 바꾸도 그대로군요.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물결처럼 휘리릭 하면서 바뀐 게 아니면 한, 한꺼번에 그냥 바뀌는 것 같습니다. 오, 이것도 오류인가요? 아니면 원래 이러는 건가요? 굉장히 빠르게 돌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차원 세계. 오토바이가 점점 마인크래프트 오토바이처럼 바뀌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드 만드는 건가요? 왜 오토바이가 아까보다 네모네모해진 것 같죠? 마인크래프트인가요? 기분 탓인가요? 오토바이가 미쳤어요. 오토바이가 춤을 많이 췄어요. 이게 무슨 기계 압축하는 것 같군요. 어, 와우.
이것은 뭐지? 와우. 사차원 세계는 이렇게 들어가면 위험한 곳이라는 걸 아시겠습니까? 사차원 세계에 들어가면 자동차는 작살이 나게 됩니다. 오토바이가 형태가 와우. 오토바이가 마인크래프트인데요. <laughs> 오토바이가 마인크래프트 됐는데요. 와우. 이건 그냥 도착이다. 사차원 세계. 이 정도면 블랙홀인데 사차원보단. 이야. 이야. 사차원 세계에 도착하면 형태를 알아볼 수 없게 된 손가락 어디 갔어? 와우. 이야. 지금 어디쯤일까요? 똑같은 데 같은데. 분명히 난 이쪽에서 떨어졌는데 여기. 근데 왜 이쪽까지 왔을까요? 몰라요. 어머나. 여기서 또 왼쪽으로 움직이면 어, 어, 얼마나 난리, 난리가 날까? 이 정도의 난리? 소리가 잘 안 나네. 오잉? 오토바이의 변신술? 오잉? 오토바이가 왜 이래? 어, 마인크래프트다. 마인크래프트를 했는데 오토바이가 오류가 난 거야, 이제. 와우. 와우. 와우.
이야, 와우. 과연 얼마나 떨어질 것인가? 무한의 세계 끝은 어디? 살아, 살아날 수 있을까? 변신한 오토바이. 내 손이 안 보이고 이 오토바이는 어떻게 된 거지? 저 민트 색깔, 보라 색깔로 바꾸면은 색깔이 움직여요. 하얀 색깔? 화이트. 옐로우. 금색깔, 금색이 된 것 같다. 블랙. 응? 분명히 검정 색깔로 했는데 검정 색깔이 회색깔이 돼. 레드. 핑크 색깔이 됐는데. 민트. 민트는 뭐 그대로네. 아니, 이것은 도대체 무슨 상황입니까? 네, 제 영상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만든 것 같은데 거의 거의 처음. 오잉? 네 개의 화면으로 갈라졌는데 왜 네 개의 화면으로 바뀐 것 같지? 뭔가 선이 쫙 그어져 있는 것 같은데. 오잉? 오잉? 무엇? 점점 마인크래프트 같아지는 형태가 된다! 와우! 응? 자, 자전거가 터졌다. 아닌가? 쇼핑 같은가? 어, 음, 압축된 자전거? 오토바이? 뭐지 이게?
으악. 점점 변하는 자동차. 아니, 자, 자전거. 오토바이? 형태가 바뀌는 오토바이. 세계 최초 형태가 바뀌는 오토바이. 심지어 박살은 나지 않군요. 이게 뭐지? 물음표? 덩어리. 이게 뭐지? 이야. 이야. 윙? 오토바이가 막 도는데요? 이것이 어떻게 된 겁니까? 오토바이가 드릴이 됐는데? 뭐지? 이야. 아까 같은 그 멋진 오토바이 형태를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다. 빠바바밤. 블랙홀. 이 노란 색깔은 뭐죠? 아직도 그대로인가? 장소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아휴. 뭐지? 여기서 또 바꾸면? 여기서 또 오른쪽으로 가면? 미친. <laughs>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겁나 빠른 드릴. 왔다 갔다 하면 이야, 여기서 색깔을 바꾸면 금색깔 됐죠? 보라색깔 됐죠? 하얀 색깔 됐죠? 주황 색깔 됐죠? 회색깔 됐, 됐죠? 검정 색깔 됐죠? 어? 검정 색깔 됐는데 없어졌는데. 뭐? 아, 바퀴가 없어진 건가? 야, 이랬는데 안 터지는 것도 참 신기한 게임이야. 시-, 실제로 때문에 벌써 터지고도 남았어. 이야, 이 상황에서 다시 일 인칭 해보면 일 인칭 했는데 안 했나? 이게 일 인칭? 왜 방패가 생겼지? 왜 오른쪽 왼쪽에 방패가 생겼지? 왜 위쪽에 있는 건 칼인가? 음? 이야, 엉덩이. 이야, 어디까지 내려갈까 과연? 끝없는 낭떠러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사 차원 세계 목적지 도착. 그리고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었다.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는 거 빼고.
아! 점점 변하는 이 세계. 이 세계의 정체는 대체 어디까지 날아갈 것인가? 음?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난리 나고, 오른쪽으로 가도 난리 나고. 이야, 저 정도면 거의 밤인데. 영원한 밤인데. 어? 저기, 저건 해냐 달이냐. 저거, 저 하얀 색깔. 해냐 달이냐. 아니면 자동차 부품인가? 그건 아닌 것 같이 생겼는데. 네, 도대체 이 노란 색깔 줄은 뭐지? 막대기? 오른쪽에 이 막대기는 뭘까? 왼쪽에 검정 색깔은 뭐고? 칼인가? 자, 저도 이제 이만 가, 보, 도, 로, 하, 게, 드, 니, 다. Goodbye. I be back. 뿅.